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 준비하기입니다. 오늘은 컴캐스트라는 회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기업 연구 자료 페이지를 살펴보고 지금 현재 이 배당 관련 평가 지표들이 나온 페이지를 보는데요. 지금 보게 되면은 컴캐스트는 기업 연구 자료 페이지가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업 연구 자료가 따로 없을 때는 지금 이 페이지에서 어바웃이라고 해서 어떤 이 기업에 대한 요약 정보를 설명해 줍니다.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그럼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한국어로 번역해 줄게요. Translate를 누르고 한국어를 누르면 안 되네. Translate 누르고 다시 영어로 왔다가 한국어로 바꾸면 되네요. 네, 어바웃을 요약이라고 번역했으면 좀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은데 아직은 자동 번역 기능이 갈 길이 좀 남은 것 같고요. 컴캐스트는 전 세계적으로 미디어 및 기술 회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케이블 통신, 케이블 네트워크, 방송 텔레비전, 영화 엔터테인먼트, 테마파크 및 스카이 세그먼트를 통해 운영됩니다. 케이블 통신 부문은 고속 인터넷, 비디오, 음성, 무선, 보안 및 자동화 서비스를 포함한 케이블 서비스를 엑스피니티 브랜드로 주거 및 기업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순간 케이블 TV인 줄 알고 케이블 TV는 사람들이 점점 안 보잖아요. 그래서 시들어져 가나 했는데 그쵸? 인터넷에 집에 연결할 때는 케이블로 주로 인터넷을 연결하죠. 고속 인터넷을 위한 어떤 케이블 통신 부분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군요. 그리고 광고 서비스, 케이블 네트워크 부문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뉴스 및 정보, 스포츠 콘텐츠를 제공하는 전국 케이블 네트워크를 운영합니다. 케이블 방송사도 운영을 하네요. 지역 스포츠 및 뉴스 네트워크, 국제 케이블 네트워크, 브랜드에 맞춘 웹사이트를 포함한 다양한 디지털 자산은 물론 케이블 TV 스튜디오 제작 작업에 참여합니다. 컴캐스트가 그냥 단순한 어떤 통신기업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갖고 있는 방송 채널들이나 이런 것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방송 텔레비전 부문은 MBC 및 텔레문도 방송 네트워크를 운영합니다.
NBC 및 텔레문도 지역방송, TV방송국, 방송 TV 스튜디오, 제작 운영 및 다양한 디지털 자산, Filmed 엔터테인먼트 부문은 유니버설 픽처스, 이건 많이 들어봤네요. 그다음 일루미네이션, 드림웍스 애니메이션, 이것도 디즈니와 경쟁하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드림웍스 애니메이션이죠. 및 포커스 피처스 이름으로 촬영된 엔터테인먼트를 제작, 인수, 마케팅 및 배포합니다. 또한 무대 연극을 개발, 제작 및 라이센스합니다. 제3자가 제작한 영화 엔터테인먼트를 배포합니다. 테마파크 부분은 플로리다 주 올랜도에서 유니버설 테마파크를 운영합니다. 디즈니랑 되게 비슷하게 보이네요. 디즈니도 테마파크 운영하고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제작하고 되게 유사해 보이는데 한때는 디즈니 쪽을 투자할까 생각했다가 디즈니가 배당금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그 다음 배당 컷도 됐고 그래서 은퇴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 컴캐스트가 어떤 미디어 산업 분야에서 그래도 한 종목을 고르는 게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좋을 것 같은데 어디를 할까 하다 컴캐스트를 선택하게 됐고요. 캘리포니아주 할리우드, 일본 오사카, 스카이 부문은 비디오 고속 인터넷, 음성 및 무선전화 서비스와 같은 소비자에게 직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엔터테인먼트 네트워크 운영, 스카이 뉴스 방송 네트워크, 스카이 스포츠 네트워크로 구성된 콘텐츠 서비스 회사는 또한 필라델피아 플라이어즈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읽다 보니까 말이 되게 어색하네요. 자동 번역이라서 아직은 수준이 굉장히 매끄럽게 번역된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계속 읽도록 하겠습니다. 펜실베니아의 주 필라델피아의 웰스파고 센터 경기장도 있습니다. 컴캐스트는 1963년에 설립되었으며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네, 컴캐스트에 대한 정보를 살펴봤고요. 예, 현재 투자 종목 리스트에서 어떤 사업 분야의 산업 분야의 다각화를 위해서 미디어 쪽에 AT&T와 함께 CMCSA 컴캐스트가 어떤 미디어 쪽 산업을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영어로 바꿔서 배당 관련 지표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Ticker는 CMCSA고요. Communications, 어떤 통신 쪽에서 Cable and Satellite, 케이블과 위성을 통한 어떤 방송, 인터넷, 그다음 뭐 미디어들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Dividend yield, 현재 배당률은 2.04%이고요. 뭐 살짝 낮지만 굉장히 주가가 잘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배당률은 좀 작지만 그래도 또 성장을 하니까 이해해 줘야겠죠. Dividend safety, 배당 안정성 평가 점수는 89점으로 매우 안전합니다. Dividend growth, 배당금의 성장률은 10%, 이번 연도에 10% 굉장히 많이 올려줬네요. 네. 그럼 현재 배당률이 좀 작더라도 그러니까 배당금 성장률이 굉장히 높으면 네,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고 계속 투자할 만하죠. Price는 현재 45불 정도고요. 시가총액은 206조입니다. 다음 베타 점수, 변동성에 대한 수치는 0.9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네, My Share 부분은 예전에 언급했던 샘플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컴캐스트가 차지하는 어떤 비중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About 부분은 컴캐스트에 대한 간단한 설명 함께 살펴봤고, 다음에 좀 더 또 다른 내용, 좀 더 컴캐스트에 대해서 다룬 내용은 예전에 이제 종목 소개할 때 컴캐스트도 한번 다뤘었고요. 네, 그 영상 기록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Dividend safety 부분은 예, 이 평가 점수가 2020년 8월 14일 날 다시 한번 확인됐다고 합니다. Key metrics, 중요 지표들을 살펴보게 되면 payout ratio, 배당 성향은 30%로 예, 경쟁사에 비해서 굉장히 낮다고 하네요. 이게 배당 성향 같은 경우는 낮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건전한 편이고요. Forward payout ratio도 36%고 굉장히 낮은 편이고요. 그다음 EBITDA에 대한 부채 비율은 2.93%로 이것도 경쟁사에 비해서 낮다고 하네요. Capital에 대한 부채 비율은 53%로 이건 좀 높은 편이고요. Dividend streak, 배당금에 대한 어떤 역사는 12년 동안 줄이지 않고 계속 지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융위기 때도 배당금을 계속 인상을 해줬었네요. 재정적으로 튼튼해 보입니다. Dividend growth를 살펴보면 배당금의 어떤 성장의 역사는 이번 연도 10%, 그 다음 지난 5년간 평균 13%를 올려줬고요. 많이 올려줬네요. 지난 10년간은 17%. 배당금을 굉장히 예, 많이 올려주고 있네요. 네, 어떤 배당금 성장한 그래프를 보면은 오른쪽으로 빠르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Dividend growth streak 12년 동안 배당금을 계속해서 인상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배당금을 줄이지 않고 12년 동안 계속 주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어떤 payment schedule, 분기별로 배당금을 지급하고요. 1월, 4월, 7월, 10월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그리고 네, valuation 부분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Comcast는 지난 5년간 평균 배당률이 1.88%였는데요. 지금 현재 2.4, 2.04%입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하기 좋을 때라고 하고요. PER 같은 경우 지난 5년간 16.5에서 현재 17.8이고요. 지난번과 지난 날과 비슷한 수준이고 전체적으로는 투자하기 괜찮은 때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우리 모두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길 기도합니다.